안녕하세요. 네, 10분 성경의 보통 목사입니다. 오늘은 여호수아 12장부터 19장까지의 말씀을 한 장 묵상으로 나누겠습니다. 혹시 성경을 아직 읽지 않으셨다면 여호수아를 먼저 읽고 오세요. 여호수아 12장부터 19장까지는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여호수아 12장부터 13장 7절까지 전쟁이 그치다입니다. 가장 먼저 모세가 거둔 승리에 대해 나오는데요. 모세는 요단을 건너지 못했으니 모세가 차지한 땅은 요단강 동편의 땅들입니다. 요단 동편의 땅은 루벤과 갓 그리고 므낫세 반지파에게 기업으로 주었죠. 이어서 여호수아의 승리에 대해 나오는데 여호수아는 요단을 건넜으니 여호수아가 차지한 땅은 요단강 서쪽의 땅들입니다. 전쟁이 끝나긴 했지만 가나안의 모든 땅을 점령했던 건 아니었습니다. 여전히 차지해야 할 땅이 많이 남아 있었는데요. 하지만 여호수아는 믿음으로 점령하지 않은 땅들까지도 분배합니다. 다음으로 여호수아 13장 8절부터 33절까지 요단 동쪽 지역을 분배하다입니다. 요단 동쪽 지역을 받은 지파는 루벤 지파와 갓 지파, 그리고 므낫세의 반쪽 지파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여호수아 14장부터 19장까지 나머지 요단 서쪽 지역을 분배하다입니다. 요단 서쪽 지역을 분배받은 지파는 다음과 같습니다. 유다 지파, 에브라임 지파, 므낫세의 반쪽 지파, 베냐민 지파, 시므온 지파, 스불론 지파, 잇사갈 지파, 아셀 지파, 납달리 지파, 그리고 단 지파입니다. 자, 이 땅 분배에서 제외된 지파가 하나 있는데요. 바로 레위 지파죠. 여호수아 13장 14절입니다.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여호수아가 기업으로 준 것이 없었으니 이는 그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물이 그들의 기업이 되었음이더라. 아멘. 이 레위 지파는 한 곳에 모여 살지 않고 각 지파에 흩어져 살면서 하나님의 율법을 가르치고 지도하는 일을 담당했습니다. 자, 이렇게 모든 지파가 땅을 분배받은 것으로 여호수아 19장의 말씀은 끝이 납니다. 오늘 본문은 땅 분배에 관한 말씀입니다. 자, 이 본문의 분량이 너무나 많고 여러 이름과 지명이 등장해서 굉장히 복잡하고 방대해 보이지만 실은 두 가지 특징으로 정리할 수 있는데요. 자, 먼저 땅 분배의 첫 번째 특징은 제비를 뽑았다입니다. 루벤과 갓 그리고 므낫세 절반의 지파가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요단 동쪽에 있는 땅을 받고자 해서 받은 것을 제외하곤 모든 지파가 전부 제비 뽑기를 통해 땅을 배정받게 되는데요.
본문 19장 51절입니다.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의 족장들이 실로에 있는 회막문 여호와 앞에서 제비 뽑아 나눈 기업이 이러하니라. 이에 땅 나누는 일을 마쳤더라. 자, 이 제비를 뽑아서 땅을 분배받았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바로 자기의 계획과 생각과는 무관하게 땅을 받았다는 겁니다. 가나안 땅 정복을 위해 조금 더 수고한 지파에게 더 많은 땅을 준다거나 아니면 수적으로 더 많은 지파들에게 많은 땅을 주지 않았습니다. 자, 순전히 제비를 뽑아서 무작위로 땅을 받게 되었죠. 자, 중요한 건 누구도 제비 뽑아 받게 된 땅을 거부하거나 마음에 들지 않아서 다시 제비를 뽑은 적이 없었다는 겁니다. 자, 물론 여호수아 17장에 보면 요셉의 자손인 에브라임과 므낫세 반지파가 자신들은 두 개의 지파인데 하나의 제비만 뽑은 것에 대해서 여호수아에게 더 많은 땅을 요구하기는 했지만 스스로 개척하는 것으로 제비를 뽑아 나오게 된 결과에 결국 승복하죠. 상대적으로 더 좋은 땅을 받은 지파도 있었겠고 또 덜 좋은 땅을 받은 지파도 있었을 겁니다. 또 기름진 땅을 받은 지파도 있었고 또 척박한 땅을 받은 지파도 있었겠죠. 자, 그러나 어느 누구도 결과를 부정하거나 불만을 품지 않았습니다. 모두 제비에 뽑힌 그 땅이 하나님께서 자신들에게 허락하신 기업이라 생각하고 받은 건데요. 자, 왜일까요? 이 가나안 땅은 인간의 탐욕으로 정복한 땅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선물로 얻게 된 땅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중요했던 건 이 땅이 지금 내 눈에 보기에 척박한가 비옥한가, 넓은가 좁은가가 아니었습니다. 이런저런 조건들보다 이 땅을 하나님이 내게 허락하셨다, 하나님이 내게 주셨다는 것이 훨씬 더 중요했죠. 여러분, 땅을 삶으로 한번 바꿔볼까요? 저와 여러분 모두 우리의 계획과 생각과는 무관하게 삶을 부여받았습니다. 자, 나는 어떤 집에서 어떤 외모로 어떤 성격과 어떤 가족들로 이루어진 삶을 살아봐야겠다 라고 계획하고 태어난 사람은 아무도 없죠. 우리의 삶은 모두 제비 뽑아 받은 것처럼 무작위로 내 뜻과는 무관하게 부여받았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부자로 태어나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상대적으로 가난하게 태어나기도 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비상한 머리를 갖고 태어나고 또 어떤 사람은 상대적으로 아무리 외우려고 노력해도 외워지지 않는 머리를 갖고 태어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태어나는 순간부터 비교가 시작되죠. 재산, 외모, 학벌, 성격, 운동신경까지 모든 것을 남들과 비교하며 살아갑니다. 나보다 더 잘난 사람과 나보다 더 못한 사람으로 비교하죠.
자, 누군가가 이 비교의 비는 비참할 비에 또 교는 교만할 교라고 말했는데요. 이 비교하다 보면 만족이 없고 나보다 잘난 사람을 만나면 비참해지고 나보다 조금 못난 사람을 만나면 교만해진다는 뜻입니다. 자, 그러나 내게 주어진 삶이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삶이고 내게 주신 삶이라고 믿는다면 똑같은 삶이지만 전혀 다른 고백을 하게 됩니다. 비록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내 삶이 조금 더 척박하고 좁고 볼품없고 부족한 것 투성일지라도 하나님이 내게 주신 땅이라고 내게 주신 삶이라고 믿는다면, 내 삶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라는 믿음 위에 선다면 우리 안에 감사가 다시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삶의 자리에 처해 있던지 그곳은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삶입니다. 짧은 인간의 생각으로는 내가 왜 이렇게 척박하고 어려운 삶을 살 수밖에 없는지 때론 이해할 수 없을지 모르겠지만 그 속에도 하나님의 분명한 계획과 뜻이 숨겨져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으로 땅 분배의 두 번째 특징은요, 바로 아직 정복되지 않은 땅이라는 겁니다. 여호수아 13장 1절입니다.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있도다. 각 지파들에게 분배되었던 땅은 정복이 끝난 평화의 땅이 아니었습니다. 여전히 정복해야 할 땅이 많이 남아있는 전쟁의 땅이었죠. 하나님은 모든 정복이 끝난 후에 여호수아에게 제비를 뽑으라고 하지 않으셨고요. 아직 정복해야 할 땅들이 매우 많이 남아 있었지만 그 땅들까지 포함해서 각 지파에게 제비를 뽑아 분배하게 하셨습니다. 자, 그러니까 땅을 분배받았다고 해서 끝난 것이 아니라 여전히 정복해야 할 적들과 땅들이 많이 남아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똑같이 이 땅을 한번 삶으로 바꿔볼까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삶을 허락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살아가는 삶은 모든 전쟁이 끝난 천국의 삶이 아니죠. 여전히 정복해야 할 수많은 적들과 죄들이 존재하는 전쟁과 같은 삶이 우리에게 펼쳐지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는 언제까지 이 싸움을 계속해야 할까요? 바로 하나님 나라에 가는 그날까지 이 싸움은 계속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누구도 방심할 수 없습니다. 선줄로 생각하는 순간 넘어질까 조심해야 하죠. 이 오늘 본문을 읽다 보면 어떤 지파들은 분명히 몰아내야 할 적인데도 몰아내지 않는 경우를 보게 되는데 그건 바로 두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 욕심과 게으름 때문인데요. 대표적으로 한 군데만 살펴보면 여호수아 16장 10절입니다. 그들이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가나안 족속이 오늘까지 에브라임 가운데 거주하며 노역하는 종이 되니라.
에브라임 지파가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않은 이유는 그들이 자신들의 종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종이 있으면 편할까요? 불편할까요? 당연히 편하겠죠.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애굽의 종이었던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제는 종을 거느리게 되었으니 얼마나 편했겠습니까? 에브라임 지파는 더 편해지고 싶은 욕심 때문에 게셀 족속을 쫓아내지 못합니다. 자, 우리도 그것이 죄인 줄 알면서도 나에게 편리함을 주고 나를 즐겁게 한다는 이유 때문에 그것을 없애지 못할 때가 있죠. 물질을 탐하는 마음과 쾌락을 사랑하는 마음, 자, 그런 욕심들을 내가 컨트롤할 수 있고 내가 종으로 부릴 수 있다라고 생각하지만 그 죄가 점점 더 커지게 되면 어느 순간 우리가 죄의 종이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땅 분배의 두 가지 특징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았는데요. 자, 첫 번째로 제비를 뽑아 땅을 나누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에게 분배된 땅이 어떤 땅이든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고백으로 감사했습니다. 우리의 삶도 어떤 상황에 있던지 하나님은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신다는 믿음으로 매 순간 감사하며 최선을 다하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두 번째로 정복되지 않은 땅을 주셨다. 분배를 받았지만 여전히 정복되지 않은 땅들이 많았죠. 우리의 삶도 아직 정복해야 할 것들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여전히 내 속에서 사라지지 않는 교만과 음란과 탐욕과 게으름, 또 욕심의 죄들을 하나하나 정복해 가면서 오늘보다 내일, 날이 갈수록 예수님을 더 닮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지금은 댓글 작성 시간입니다. 오늘의 영상을 통해 아니면 여러분 각자의 묵상에서 발견한 은혜와 도전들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또 댓글을 적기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좋아요로 한 장 묵상에 동참해주세요. 공유와 책 구매를 통해 한 장 묵상을 홍보해주세요. 여러분의 나눔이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와 도전이 될 수 있습니다. 다 함께 찬양 들으시면서 댓글 남겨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